안녕하세요. 전 40대 여자입니다. 이 나이가 되도록 결혼을 하지도 아이가 있지도 않고 혼자서 일도 하고 취미 활동도 하고 그러면서 혼자 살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아직도 세상은 넓고 따뜻하다는 사실을 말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참 소위 말하는 가출 청소년이었습니다. 제 얘기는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시작할 수 있거든요. 제 어린 시절은 참 불우했어요. 저를 낳으신 엄마와 아버지는 사이가 좋지 않아 할머니 손에 홀로 커야 했습니다. 할머니는 폐지를 주우시며 저를 길러내셨어요. 집에 가계 사정은 여의치 않은 편에 속했지만 할머니의 사랑은 듬뿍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제가 학교에 가는 시간에 맞춰 함께 나가 하루 종일 폐지를 주우셨어요. 그게 바로 저희의 생활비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할머니는 항상 어깨가 쑤시다며 제게 안마를 해달라고 하셨었죠. 할머니에게 안마를 하기 위해 다가가면 항상 희미한 파스 냄새가 났습니다. 코끝을 알싸하게 찌르는 그 냄새가 좋으면서도 싫은 냄새였어요. 할머니 냄새 같아 친근하지만 할머니가 힘들다는 뜻이어서 너무 싫었거든요. 그때까지도 전 저희 엄마 아버지가 죽은 줄 알았습니다. 제가 어느 순간부터 저는 계속 할머니와 단 둘이서 살아왔기 때문이지요. 훗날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 아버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엄마, 아버지 두 분 다 저를 버리셔서 할머니가 절 떠맡았다는 사실을요. 할머니는 제가 성인이 되기 전에 노환으로 세상을 뜨셨어요. 돌아가시는 와중에도 제게 우리 예쁜 강아지 혼자 두고 할미가 먼저 가서 어쩌누 하고 눈물을 지으셨습니다. 매번 제가 커서 호강시켜주겠다고 가슴을 부풀리며 당당하게 외치면 할머니는 늘 인자하게 웃으시며 우리 똥강아지 하셨었는데 순식간에 전 홀로 남아버렸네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뒤 홀로 남은 저는 정말 절망만 가득했었답니다.
할머니의 장례식도 주위 이웃분들의 도움으로 겨우 치러냈어요. 할머니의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저 혼자 빈소를 지키고 돌아왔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의 명의로 되어 있었던 저와 단둘이 살았던 집을 정리하기 위해 누군가 찾아왔더라고요. 그 사람이 제 아버지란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되었을 땐 기쁘기도 증오스럽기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그제서야 제가 자신의 딸이란 사실을 깨달았던 것인지 담배를 몇 개나 연달아 말아 피우시고는 저를 데리고 본인의 집으로 향했어요. 저는 할머니의 마지막 향취가 묻어 있었던 그 집을 떠나고 싶지 않아 울면서 가기 싫다고 매달렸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할머니의 유품만 간신히 챙겨 아버지를 따라 거처를 옮겨야만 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할머니의 손에 맡기고 난 뒤에 새로운 가정을 꾸리셨더군요. 그 집은 이미 완벽한 하나의 가정이었죠. 전 불순물 같은 존재와 마찬가지였고 걸림돌 같은 존재란 것을 집에 들어감과 동시에 바로 알겠더라고요. 이미 새어머니와 아버지 사이에 자식도 둘이나 있었습니다. 제게 계모가 되는 새어머니도 절 무척 싫어하는 것이 눈에 보였죠. 저를 무슨 벌레 보듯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아버지가 집에 계시는 날이면 괜찮은 날들이었습니다. 적어도 매를 맞진 않았거든요. 새어머니는 아버지가 집에 없으시면 손에 잡히는 대로 저를 내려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기억으로 인해 앞과 뒤 그리고 양옆까지 꽉 막힌 공간에 들어가면 심장이 쿵쿵거리며 뛰고 미친 듯이 식은땀이 흘러요. 폐쇄공포증이라고 하더군요. 그렇다고 제가 학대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버지께 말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버지에게 말을 하는 순간 새어머니가 절 해코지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버지께 사실을 말한다고 하더라도 아버지가 절 믿을 거란 생각도 들지 않았어요. 아버지조차 저를 사랑해서 거둔 것이 아니라 계속 버려뒀다가 어쩔 수 없이 도맡았다고 종종 말씀하시곤 했었거든요.
그때 제 나이가 겨우 17살 정도에 지나지 않았고 그런 모진 환경 속에 놓여서 제대로 된 사고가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살 바엔 왜 사는 건가 싶었고 날 두고 왜 먼저 갔냐고 하늘에 대고 할머니에게 물어보기도 했어요. 한계에 부딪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틈만 나면 괴롭힘을 당하는데 여기 꼭 있어야 할까 하는 의문도 생겼죠. 그리고 새어머니가 저를 그렇게 우습게 알기 시작하니까 그 자식들은 겨우 10살 남짓 되는 나이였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저를 하대하고 별 해괴한 명령들을 내리는 등 갖은 방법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가출을 결심했어요. 어차피 여기 있어봤자 우리 아버지는 절 보호 하나 제대로 해주시지 못하고 계시고 새어머니는 저를 어떻게 학대해야 잘 학대했다 소문날까 하는 얼굴로 매일을 고민하시고 이복 동생이란 것들은 저를 알기를 우습게 알아 미친 듯이 약을 올리고 때리고 괴롭히기 시작하니까 제가 정말 도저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렇다고 빈손으로 나가기도 싫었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남겨주신 통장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통장 안엔 4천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제 명의로 된 통장이었죠. 하지만 할머니가 악착같이 모은 돈이었기에 함부로 쓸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가출도 할 것이고 두 번 다시 얼굴도 보지 않은 채로 살 것 같은데 아버지와 새어머니라면 그동안 나 키워주지 않은 대가만큼 돈이라도 훔쳐가지고 나가야겠다 다짐했지요. 미리미리 가출하는 것을 상상하고 연습했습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싸놓은 짐을 풀고 일어나면 짐을 쌌어요. 언제든지 훔쳐서 달아날 수 있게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가출하기 딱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아버지는 출장을 가셔서 들어오지 않고 새어머니는 술에 취해 잠드셨더라고요.
미리 새어머니께 핍박을 받으며 청소를 할 적에 눈여겨보았던 안방 안에 위치한 금고문을 따서 그곳에 있는 현금 다발과 새어머니의 금반지와 같은 귀금속들을 쓸어 담았습니다. 이복 동생들은 자기들 방에서 퍼질러 자고 있었으니 거의 제 세상이었죠. 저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손을 벌벌 떨어가며 주워 담았고 하나도 빼먹지 않았어요. 그 와중에 챙겨야 할 것들은 다 챙겼더라고요. 어차피 할머니 집에서 아버지 집으로 오면서 들고 왔던 짐들도 별로 없어서 할머니가 남겨주신 유품과 제 명의의 통장, 그리고 새엄마의 귀금속과 방금 쓸어 담은 현금 정도? 마지막으로 옷 몇 벌 정도만 가지고 가출을 감행했어요. 가출하기 직전에 편지도 한 장 썼습니다. 저를 찾지 마세요. 더 이상 이런 곳에 살고 싶지 않으니 절 찾지 마세요. 라고 적고 식탁 위에 두고 나갔습니다. 무작정 길을 떠났어요. 기차표를 한 장 끊어 부산으로 내려갔죠. 바다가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찜질방을 전전하면서 한 일주일을 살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어린 나이에 뭘 할 줄 알겠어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으니 눈앞이 막막하더라고요. 집에서 들고 나온 새어머니의 귀금속들은 집을 떠나고 바로 현금으로 바꿨어요. 그렇게 현금과 바꾼 돈을 합쳐보니 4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혼자 살기도 막막하고 무서웠던 저는 하숙집을 구했어요. 그때 은인을 만났죠. 하숙집을 들어가서 당당하게 성인이다 거짓말을 쳤어요. 아주머니는 그렇냐고 하시며 알겠다고 금액을 안내하고 말더라고요. 혹시 물어볼 질문들을 대비해서 미리 답변을 준비하고 심호흡까지 하고 들어간 것 치고는 허술한 진행이었죠. 얼떨결에 따뜻한 물로 씻고 나와 밥을 먹었어요. 당시 제가 있었던 하숙집은 아주머니께서 직접 밥을 해다 먹이셨었거든요.
얼마 만에 먹어보는 따뜻한 밥인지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이건 나중에 알았는데 아주머니가 가출 청소년인 것을 알고 저를 받아줬던 이유가 제 몸 온 곳곳에 시퍼런 피멍이 얼핏 보이기도 했고 제 눈동자에 절박함과 간절함이 너무 커서 차마 내치지 못하고 품어야겠다 생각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쩐지 그렇게 어설픈 변명을 듣고도 아무런 의심조차 하지 않으시길래 전 제가 연기를 잘했다고 생각했었지만요. 아무튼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뒤 처음으로 마음 편하게 잠을 잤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하숙집에서 앞으로 무엇을 할지에 대해 생각하면서 아주머니의 일을 도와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전 아주머니에게 많은 부분을 열게 된 것 같습니다. 빗장처럼 닫혀만 있던 제 마음의 문은 아주머니의 사랑과 친절로 어느새 활짝 열려버렸거든요. 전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래요. 전 제가 부모가 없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 어차피 제 호적도 할머니 호적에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천의 고아와 다를 바 없었거든요. 아주머니는 제가 왜 집을 나오게 되었는지, 무슨 일을 겪었는지 하나씩 이야기를 시작하면 묵묵히 들어주며 제 손을 꼭 잡아주시거나 그날따라 더 맛있는 반찬을 하나 더 해서 제 밥 위에 올려주신다거나 그러시면서 제게 사랑을 표현해 주셨어요. 나중에 알았는데 아주머니는 사고로 남편과 두 딸을 잃으시고 학교 근처에 하숙집을 차려서 적적하신 생활을 달래고 있으셨던 거였더라고요. 둘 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다는 공통점 때문인지 저와 아주머니는 가까워졌고 저도 엄마 엄마 하며 곧잘 따랐습니다. 그렇게 한 해가 지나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주머니는 제게 공부하기를 권유하더라고요. 여자가 혼자 세상을 살아가려면 아는 것도 힘이 될 수 있다고 하시면서요. 먼저 검정고시를 패스했고 그 이후로 아주머니의 권유로 심리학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심리학을 배우는 과정에서 스스로도 정말 많이 치유를 받았어요.
제가 생각보다 우울감이 높은 사람이란 것도 알게 되었고, 상처가 많은 사람이란 것도 알게 되었죠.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를 되찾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언젠가부터 서서히 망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은 들었었는데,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고 있다가 공부를 시작하면서 제가 뭐가 문제인지 알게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매력적인 학문이더라고요. 전 자연스럽게 상담사라는 꿈도 가지게 되었죠. 저처럼 마음의 아픔이 있는 사람에게 더욱 편안함을 주고 가진 짐을 덜어주고 싶었거든요. 아주머니가 제 마음의 슬픔을 많이 덜어주셨던 것처럼 말이에요. 아주머니가 만들어주신 꿈이었습니다. 전 그렇게 대학교도 다니게 되었고 자격증도 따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숙집으로 돌아왔는데 아주머니의 표정이 심상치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엄마, 표정이 왜 그래요? 라는 제 질문에 응, 아무것도 아니야. 밥 안 먹었지? 된장찌개 했는데 먹을래? 라고 하시더라고요. 전 때가 되면 말씀해 주시겠지, 별일 아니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다른 때와 달리 하숙집을 들어갔는데 아주머니의 인기척이 들리지 않더라고요. 엄마, 엄마 하며 돌아다니는데 계단 근처에 쓰러져 계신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너무 식겁해서 119에 전화로 신고 후 눈물바람으로 아주머니를 깨우려고 했죠. 다행히 병원에 실려간 결과로 아주머니는 빈혈로 정신을 가볍게 잃은 것이라고 했어요. 전 놀랜 가슴을 진정시키며 아주머니께 투정을 부렸는데 아주머니의 표정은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링거 한 대를 맞고 아주머니와 함께 하숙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주머니는 저를 거실로 데려가 앉히며 서류를 내미시더라고요. 그건 양자 입적 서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아주머니의 말씀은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연수야, 먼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너에게 설명하는 과정이 뒤죽박죽일 것 같기도 해. 그래도 차분하게 들어주었으면 좋겠어. 일단 이건 양자 입적 서류야. 내가 널 양자로 드리겠다는 서류고, 이걸 내면 너와 나는 법적으로 엄마와 자식의 관계가 되는 거지. 너에게 갑작스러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난 네가 우리 하숙집의 문을 두들기고 필사적으로 성인이라 속이며 온몸에 피멍을 달고 들어왔을 때부터 널 내가 품기로 했었어. 알량한 위선이었을 거라 말을 해도 할 말이 없긴 한데 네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 어린 나이에 했을 마음고생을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렸고, 나도 죽은 우리 남편과 자식들이 생각나고 그랬었거든. 사실 하숙집도 내 적적한 마음 좀 달래보고 싶어서 시작한 것도 있었어. 내가 가족을 잃어서 누군가에게 엄마처럼 따뜻한 밥 한 끼 해주고 싶었거든. 그래서 내가 널 딸로 여기고 싶어서 입적하고 싶은 것이 이 서류를 내미는 첫 번째 이유야. 두 번째 이유는 내가 위암 말기라고 하더라, 연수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정말 엄청나게 깜짝 놀라서 하려는 말도 잃은 채 멍하니 아주머니의 얼굴만 쳐다봤어요. 그런 저를 보며 아주머니는 씁쓸하게 웃으시면서 많이 놀랬지? 그게 속이 너무 쓰리고 자꾸 구역질이 나는 것만 같아서 검진을 한번 받은 건데 정밀 검사를 해야 된다고 대학병원으로 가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갔더니 위암 말기고 너무 늦었다고 하는 게 아니니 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럼 엄마, 며칠 전에 제가 표정이 왜 그렇냐고 물었을 때가 결과를 들었던 그때였던 거예요? 라고 물었더니 그래, 맞아 하셨습니다. 이어서 그래도 내가 생명보험도 있고 암보험도 있고 그래서 내가 죽은 뒤에 보험금이 꽤 나올 건데 이 하숙집도 그 보험금도 네가 가졌으면 좋겠어. 나는 그동안 정말 너를 자식처럼 여겼고 너도 날 엄마처럼 따르는 것 같아. 죽은 내 자식들한테 많이 못해주고 그랬던 것들 너에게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한이 좀 풀려. 이건 쓰러질 듯 쓰러지지 않고 꿋꿋하게 혼자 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에 대한 내 선물이야. 응? 받아주지 않을래? 하셨죠. 전 엉엉 울면서 아주머니의 품에 안겼고 그런 저를 따뜻하게 마주 안아 주셨습니다. 그렇게 전 아주머니의 진짜 딸이 되었어요. 이미 엄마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도 오래되어 새삼스럽긴 했지만요. 아주머니는 갑작스럽게 위암 말기에 걸렸던 것처럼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보통 위암, 게다가 말기에 걸리면 1년 정도밖에 살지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주머니는 좀 더 오래 1년 6개월을 사시다가 꽃이 피는 계절에 흙으로 돌아가셨죠. 아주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있었는데 아주머니의 가시는 마지막 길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전부 아주머니가 따뜻한 밥을 해가며 먹인 하숙생들이었습니다. 생전 하셨던 선행들로 인해 마지막엔 복작복작거리며 저희에게 배웅받아 가셨지요. 저도 처음엔 많이 힘들었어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떠나는 건가 하며 슬픔에 허우적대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주머니가 꼭 공부를 끝마치란 말과 할머니의 훌륭한 사람이 되라는 말들을 응원 삼아 더 독하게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전 지금 젊었던 시절 꿈꿨던 꿈을 이뤘고 어엿한 상담사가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어렸을 적에 저와 같이 가정폭력의 피해에 노출되어 있거나 심리적으로 우울하고 불안한 아이들을 도맡아서 상담을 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자원봉사로도 틈틈이 남들을 위해 봉사하며 살고 있고요.
요즘 시대엔 하숙집이 사라질 수밖에 없어 아주머니와 제가 함께 살았던 그 집은 독서실로 개조해서 여전히 운영 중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 가출을 거듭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엇나갈 수 있었고 나쁜 길로 빠질 수 있었지만 제 주위에 운 좋게도 좋은 어른이 있으셨기에 이렇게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같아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좋은 어른이 되는 것이 현재 삶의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남들에게, 특히 아직 성숙하지 않은 미성년자들에게 등불 같은 존재가 되고 싶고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너무 절망에 빠지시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